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영천시 화북면 정각리 산세 좋은 절대 청정지역 탁월한 조망권의 영천 전원주택지 매매입니다. 이곳은 특별히 곳곳에 주택들이 하나 둘 들어서는 토목공사까지 끝낸 뷰가 탁월한 전원주택지입니다. 자, 오늘도 영천부동산 가이드와 함께 좋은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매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영천시 화북면 정각리고요. 면적은 591제곱미터 179평입니다. 지목은 답이고요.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건폐율 20%입니다. 특장점은 수도 전기 인입된 보현산 천문대 별빛마을 인근입니다. 가격은 6,300만원입니다. 이곳은 인고 하이패스 IC에서 20분 거리, 북영천 IC에서 20분 거리 위치입니다. 오른쪽 주택을 지나 왼쪽 전봇대가 있는 도로에서 바로 진입 가능한 전원주택지입니다. 2년 전 경산에 거주 중이신 젊은 주인분께서 이곳의 뷰에 반해서 바로 매입을 하셨습니다. 막상 매입을 하고 나서 매주 온다는 것이 거리도 멀고 하여 고심 끝에 매도를 의뢰하셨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노라면 하루에도 수도 없이 많은 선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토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자신의 계획에 대해서 신중하게 생각을 하신 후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되돌아 다시 파실 때는 경기가 좋을 때는 괜찮지만 지금은 아무래도 손해가 따를 수밖에 없겠지요. 이곳은 특장점은 도로와 단차 없이 바로 진입되며 옹벽 작업이 다 되어 있어 20% 바로 건축 가능합니다. 이 토지 양쪽으로 고급 전원주택들이 있어서 크게 외롭지 않아서 좋습니다. 오늘은 탁월한 조망권을 가진 산세 좋은 청정지역 옹벽 작업까지 끝낸 멋진 전원주택지를 함께 보셨습니다. 크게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